Unique Moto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부활한 전설적인 이름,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링컨 콘티넨탈 지티를 소개합니다. 맞습니다. 링컨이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완벽히 결합한 아메리칸 그랜드 투어러로 유럽의 명차들과 진정한 경쟁을 벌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링컨 콘티넨탈 지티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하나의 상징이자 예술 작품입니다. 디자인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우아하면서도 강렬한 존재감, 전통적인 아메리칸 럭셔리와 현대적인 세련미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링컨의 시그니처 그릴은 새롭게 디자인되어 중앙의 별 모양 엠블럼이 부드럽게 빛나며 차를 맞이합니다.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펜더 쪽으로 길게 뻗어 있으며 긴 보닛과 유려한 fastback 실루엣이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가 시작됩니다. 링컨은 이번 모델에서 장인정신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부드러운 가죽, 천연 원목, brushed 알루미늄으로 마감된 실내는 마치 일 등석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조명은 분위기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고 퍼펙트 포지션 시트는 무려 서른 가지 조절 기능과 마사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실내의 모든 스티치와 디테일이 정교하게 제작되어 진정한 프리미엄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커다란 오엘이디 곡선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완벽히 통합한 이 시스템은 링컨의 최신 SmartSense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작동되며 음성명령, 실시간 내비게이션, 그리고 오티에이 업데이트까지 지원합니다. 레블 오디오 시스템은 무려 스물다섯 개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 어떤 음악을 듣더라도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퍼포먼스 면에서도 강력합니다. 기본 모델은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으로 약 사백오십 마력을 발휘하며 상위 모델은 하이브리드 보조 시스템이 적용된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엔진으로 무려 육백 마력을 냅니다. 십 단 자동 변속기와 첨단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주행 환경에서도 완벽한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은 단 삼 점 팔 초, 그랜드 투어러임을 감안하면 놀라운 수치입니다. 게다가 이번 모델은 지속 가능성과 효율성까지 고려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은 전기 모드로 약 칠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새로운 어댑티브 서스펜션 시스템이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승차감을 조정합니다. 덕분에 어떤 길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도로 위에서의 링컨 콘티넨탈 지티는 자신감 그 자체입니다. 조향은 정밀하고 실내는 놀라울 정도로 조용하며 가속은 매끄럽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경험을 제공하는 자동차입니다. 이천이십육 링컨 콘티넨탈 지티는 미국식 럭셔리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대담함, 지능, 그리고 감성의 완벽한 조화.
복잡하지 않은 기술, 타협하지 않는 우아함, 그리고 오만하지 않은 힘. 바로 이것이 링컨이 보여주는 진정한 가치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링컨이 벤틀리나 메르세데스 같은 유럽 명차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별표 별표 Unique Motor, Unique Motor, 별표는 앞으로도 가장 흥미로운 미래형 자동차들을 계속 소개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